안녕하세요. 오늘 광장티지입니다. 음, 오늘은 코로나십구로 우리의 삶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이 흔들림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김난도 교수는 천 번을 흔들려야 어른이 된다라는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풍요는 가지는 것이 아니다. 나 자신이 풍요로워지는 것이다. 그래서 소유보다는 경험이 중요하다. 소유물은 언제든지 잃어버릴 수 있지만 경험은 내 존재의 일부가 되기 때문에 누구도 빼앗지 못한다. 많이 체험하고 배우면서 성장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풍요다라고 했습니다. 음. 코로나로 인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체험하고 있으시죠. 음. 이 체험 속에서 누구는 얻는 것이 있을 것이고 누구는 잃는 것만 있을 수 있겠죠. 온 세계인들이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인데 언제까지 부정적인 생각만으로 생각하고 시간만 보낼 수는 없잖아요. 음. 이 힘든 상황에서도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하고 그 선택의 책임은 각자의 몫이 되겠죠. 음. 플로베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생에서 가장 빛나는 날은 성공한 날이 아니라 비탄과 절망 속에서 생과 함께 부딪혀 보겠다는 느낌이 솟아오를 때다 라고 했습니다. 와, 멋지지 않나요? 음, 그래, 코로나 한번 맞짱 떠볼까? 어, 한번 외쳐보실래요? 기분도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박노해 교수는 직선이 없다라는 책에서 직선으로 달려가지 마라. 아름다운 길에 직선은 없다. 바람도 강물도 직선은 재앙이다. 굽이굽이 돌아가기에 깊고 멀리 가는 강물이다 라고 했습니다. 음. 저도 육십오 살이 되기, 되어보니 정말 천 번은 흔들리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흙수저로 태어나 여자는 중학교까지만 다녀도 된다라는 가부장적 가정, 사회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우여곡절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지나고 보니 대부분이 나의 선택에 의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음. 즉, 지금의 나에 대해 누구의 탓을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흙수저로 태어났건 금수저로 태어났건 자기의 인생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보여요. 천 번을 흔들려야 어른이 된다라는 것은 천 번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겠죠. 선택은 주, 주위에 의한 것, 부모에 의한 것, 뭐 여러 형태의 선택이 있겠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될 수 있으면 자신의 삶에 대한 선택은 자신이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결과에 대해 후하, 후회도 하지 않고 남의 탓을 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생을 돌아보면 가장 크게 흔들린 건 결혼과 이혼인 듯해요. 음. 내가 선택한 사람이지만 한평생 함께 하기에는 너무 큰 장벽이 있었고, 잘못된 선택을 바로잡고 나의 인생을 살기 위해 이혼이라는 선택을 했어야만 했던 흔들림입니다. 뭐 우리네 인생 대부분 흔들림은 고통과 시련이 따르죠. 음. 행복한 흔들림도 있겠지만 그런 기억은 예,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고통의 흔들림이 그때는 힘들지만 지나고 보면 그 하나하나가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음. 코로나로 힘든 이때는 많은 사람들이 고통의 흔들림에 힘들어하고 있죠. 이 흔들림 속에서 코로나 이후를 위한 선택이 필요하고 슬기롭게 리듬을 타야 할 것 같아요. 음. 즉 유연하게 생각하고 슬기로운 선택이 필요하겠죠. 음. 육십오 살인 저는 지금도 계속 흔들리면서 어린이 되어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음. 흔들림이 없는 삶이 과연 있을까요? 흔들림의 정도는 차이는 있겠죠. 음. 그래서 코로나로 인한 이 억센 흔들림, 리듬을 타면서 저도 여러분도 행복을 찾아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코로, 코로나도 언젠가는 끝나는 날이 오겠죠. 음. 희망을 가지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